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같이 좀 깊게 들여다볼 자료 바로 보내주신 이더리움 분석 보고서인데요. 야, 최근 한 달 만에 사십구 퍼센트나 올랐다니 삼천팔백구십육 달러까지 갔다고 하니까 어, 이건 정말 주목해야 할 움직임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자료들 보면서요. 이 엄청난 상승의 진짜 동력이 뭘까? 음, 또 앞으로는 어떨지, 그리고 당신이 투자할 때 뭘 좀 눈여겨봐야 하나, 이런 핵심들만 쏙쏙 뽑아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죠. 우선 이렇게 짧은 시간에 가격이 확 뛴 배경부터 좀 봐야겠죠. 자료 보니까 여러 요인이 있긴 한데 역시 그 기관 투자자들 움직임이 제일 눈에 띄는 것 같아요. 그쵸? 오월 중순 넘어서부터요. 무려 이백팔십삼만 개의 이더리움이 기관 지갑으로 옮겨갔다고 하고요. 관련 이티에프에도 뭐 사억 육천만 달러 넘게 돈이 몰렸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흥미로운 점은요. 이 기관 자금 유입이 그냥 가격만 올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시장에 풀린 이더리움, 그러니까 유통 물량 자체를 줄여버리는 효과가 있거든요. 뭐랄까, 당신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살 수 있는 이더리움이 점점 더 귀해지는 거죠. 그래서 수요랑 공급 불균형이 심화되는, 이게 예전 상승장하고는 또 다른 어, 굉장히 강력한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기관 자금이 그렇게 몰리면 네트워크 자체도 중요해지겠네요. 그 늘어난 거래량 같은 걸 다 감당할 수 있어야 하니까요. 기술적으로는 좀 어땠나요? 준비가 된 건가요?
아, 그거 좋은 질문인데요. 마침 그때 Dencun Pectra라는 중요한 업그레이드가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간단히 말해서 거래 처리 속도는 좀 높이고 수수료는 낮추고 그래서 네트워크 효율성을 확 끌어올린 거죠. 덕분에 실제 사용자 경험이 눈에 띄게 좋아졌고요. 그 결과로 활성 주소수, 그러니까 실제로 사용하는 지갑수가 한 삼십 퍼센트 늘었어요. 네트워크 이용 자체가 아주 활발해진 거죠. 스테이킹이나 DeFi 같은 이더리움 기반 서비스들 사용도 같이 늘어나고요.
아, Dencun Pectra요? 네, 기술적으로 개선되니까 사용자가 늘고 또 기관 자금까지 막 들어오고 거기에 뭐 시장 분위기도 전반적으로 좋았고 기술 지표들 뭐 알에스아이나 엠에이씨디 같은 것들도 다 상승 신호를 보냈다니 여러 좋은 신호들이 딱 맞아 떨어진 거네요. 아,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게 미국 에스이씨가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이거 승인한 거요. 이것도 영향이 컸죠?
네, 그렇습니다. 이 이티에프 승인은 단순히 승인했다는 사실 그 이상이에요. 어떻게 보면 암호화폐가 이제 제도권 금융 시스템 안으로 들어왔다는 어, 상당히 상징적인 의미가 크다고 봐야죠. 기관 투자자들이 훨씬 더 쉽고 또 안전하게 이더리움에 투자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거니까요. 보고서에서도 이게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요 기반을 만드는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이더리움 가격을 보면 사천이백 달러 선, 여기가 주요 저항선인데 여기에 거의 다가섰거든요. 분석가들은 대체로 좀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어요. 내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그 이후까지 보면 오천 달러 넘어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요. 심지어 일부 에이아이 분석 모델 같은 경우는 최대 팔천팔백 달러까지도 예측하기도 하더라고요.
와, 팔천팔백 달러요? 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근데 뭐 항상 좋은 소식만 있진 않잖아요. 이런 낙관적인 전망에도 분명히 주의해야 할 점, 그러니까 위험 요인 같은 것도 있겠죠?
아, 물론입니다. 항상 있죠. 에이아이 예측이라는 게 사실 과거 데이터 패턴 보고 하는 거라 한계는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가장 큰 변수는 역시 그 글로벌 규제 환경의 불확실성, 이게 제일 큽니다. 특히 미국이나 유럽 같은 주요국에서 갑자기 예상 못한 규제가 툭 튀어나온다거나 하면 투자 심리가 확 얼어붙을 수 있거든요. 또 그 미국 연준 Fed 같은 중앙은행들이 긴축 정책을 계속하거나 강화하면 어, 이것도 중요해요. 금리가 오르거나 시중에 돈이 줄면 위험자산으로 분류되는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조정 압력이 커질 수 있다. 이 점은 늘 생각해야 합니다. 자료에서도 이런 잠재 위험들을 꽤 강조하고 있어요.
그렇군요. 확실히 변수가 많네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당신은 어떤 점들을 좀 고려하면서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 자료에서 제안한 전략들 좀 요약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 현재 이더리움이 매력적인 상승 동력을 가진 건 분명해요. 하지만 단기 급등에 따른 조정 가능성도 있고 또 외부 변수에 취약하다는 점, 이 둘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아야 합니다. 보고서에서 제안하는 핵심은 신중함 그리고 분산이에요. 첫째는 이더리움에만 너무 집중하기보다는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다양한 자산에 좀 나눠 투자하면서 위험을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고요. 그리고 둘째는 기술적 분석 지표들, 뭐 예를 들면 지지선이나 저항선 같은 가격의 중요한 지점들을 좀 참고하면서 너무 성급하지 않게 매매 시점을 판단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셋째는 단기적인 가격 변동에 너무 이렇게 휘둘리기보다는 이더리움 자체의 기술 발전이라든지 생태계 확장 같은 장기적인 가치에 좀 더 초점을 맞추는 중장기적인 관점도 유효한 전략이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를 토대로 이더리움의 최근 급등 요인부터 어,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까지 한번 깊게 파고들어 봤습니다. 들어보니까 기관의 강력한 매수세나 기술적 진보 같은 아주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 규제나 거시경제 같은 예측하기 어려운 변수들도 분명히 공존하는 그런 상황이네요.
네, 맞습니다. 결국에는 현재의 이런 매력적인 투자 기회와 또 잠재된 위험 사이에서 어떻게 현명하게 균형점을 찾아갈 것인가, 이게 핵심 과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앞으로 이더리움의 진짜 가치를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네트워크 내부에서 일어나는 혁신적인 기술 발전이나 생태계 성장이 더 중요하게 작용할까요?
아니면 예측 불가능한 외부의 규제나 거시경제 환경 변화가 더 큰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한번 좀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